반갑습니다. 2021년 1월 6일 오늘은 제가 5일부터 6일까지 매수했던 종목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종목은 디아이티인데요. 디아이티는 제가 항상 급등 종목에서 5일선, 그 다음에 10일선을 강조하면서 말씀드렸는데 직접적으로 한번 매수를 해봤어요. 그래서 디아이티가 5일날 이 저점에서 5일선에 맞닿고 있는데 움직이지 않고 있어 가지고 매수를 했었어요. 그래서 5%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항상 급등 종목은 5일선 1차 매수, 그 다음에 10일선 2차 매수 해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트루윈인데요. 이거는 제가 이날 12월 28일 날 따라 들어갔다가 물린 종목입니다. 이거는 제가 중간에서 따라 들어갔는데 결국에는 다 올리지 못하고 상한가에서 밀리는, 계속 밀렸죠. 계속 밀려가지고 원래 분봉으로는 찍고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못 찍고 올라가서 계속 물려 있었는데 결국에는 여기 11선을 기점으로 반등해서 적당선에서 마이너스 2%에서 손절을 친 내용입니다. 그래서 물렸더라도 밑에 5일선, 11선 지켜보면서 반등 자리에서 손해를 최소화하면서 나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은 문배철강. 이 종목은 아침에 급등하는 모습이어서 제가 잠깐 매수를 했어요. 그래서 원래 한 2% 정도에서 고점을 돌파했는데 돌파하고 주저앉을 것 같아서 팔았어요. 근데 오히려 엄청나게 상승이 나왔죠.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갔다가 상한가까지 갔다가 떨어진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후회스럽긴 했는데 이렇게 조정을 잘하고 반등하는 것들은 좀 급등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잠깐 따라 들어간 내용이었고, 만약에 이런 비슷한 모양이 나온다고 하면 좀 여러분들도 같이 따라 들어가서 좀 수익을 내고 단타를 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오늘 문배철강 조정을 하고 있지만 여기 밑에 5일선이 오면은 종가로 전저점을 안 깼기 때문에 5일선에서 반등 나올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좋은 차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은 대웅. 대웅은 제가 2021년 1월 1일 날 자료를 올렸어요. 눌림목도 잘 줬고 조정도 잘했다. 이게 12월 30일 날 종가로는 50,300원이네요. 그래서 지켜보고 있다가 여기에서도 5일선 눌림목을 주길래 21선에서 반등을 주고 5일선 눌림목 주길래 매수를 해서 16.8% 수익을 내고 나온 종목입니다. 그래서 항상 21선, 5일선 이렇게 눌림목 줄 때 조정도 이쁘게 잘하고 타고 올라갈 때 같이 타고 올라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은 엠게임.
엠게임도 제가 녹화 영상이 잘못돼 가지고 조금 아쉬운 감이 있는데 자료를 올리긴 올렸어요. 근데 녹화 영상이 잘못됐고 엠게임도 눌림목을 주고 있었습니다. 실적도 괜찮고 눌림목 주고 있어서 매수를 해서 오늘 5% 장대 음봉을 감싸면서 5% 수익을 내서 나왔는데 이게 14%까지 올랐었죠. 그래서 오히려 전 고점까지 찍었지만 우선은 수익으로 나온 종목입니다. 다음은 한솔로지. 한솔로지는 제가 원래 2,800원에 걸어놨었는데 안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5일선을 맞닿는 점에서 사가지고 팔려고 했는데 안 줘가지고 그냥 여기 보합선에서 매수를 해서 원래 이렇게 음봉을 마감을 하면서 이게 풍차 돌리기죠. 조정을 할 줄 알았는데 거래량도 상당히 실려가지고 풍차 돌리기 할 줄 알았는데 반등이 안 나오길래 그냥 0.56% 수익으로 마감한 모습이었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제가 지금 파워넷을 매수했는데 오늘 종가로 많이 밀렸어요. 파워넷은 쭉 우상향하면서 밑에 5일선을 타고 가길래 여기에서 매수를 했죠. 5,970원 자리에서 제가 매수를 했어요. 5일선 자리에서. 근데 밀려가지고 지금 11선까지 밀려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좀 더 지켜보다가 21선까지 깨면은 저는 매도를 할 예정입니다. 현재는 마이너스 2.3%, 2.4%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이 종목도 지금 매수를 해서 기다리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방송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